백세까지 보세. 100세 넘어서 또 보세. DJ 빽쏘입니다. 오늘은 항문이 쫙 벌어질 내용이니께 각오하고 들으셔잉. 바로 슈팅 갑니다. 하나. 대장항문 질환. 다들 민망해서 말 안 하지만 니 지금도 조용히 터지고 있잖아잉. 대장암, 변실금, 치핵 치료, 직장탈출 듣기만 해도 엉덩이 오그라들지? 근데 말이여. 이게 그냥 웃고 넘길 병이 아니야. 앉은 생활, 자극적인 식사, 변기 오래 앉기. 이게 네 대장과 항문을 서서히 썩게 만드는 지름길이여. 둘. 변비였다가 설사 시작됐다. 이건 진짜 빨간불이다잉. 갑자기 변비 심해졌다. 그러다 갑자기 설사로 바뀌었다. 이거 단순한 장트러블 아니여. 대장암 초기 증상일 수 있다는 거 명심해. 게다가 항문 출혈? H질이겠지. 그 착각이 네 수명을 깎아먹는 거다잉. 셋. 변이 샌다고요? 그거 부끄러운 게 아니라 병원 갈 타이밍이요. 변실금이든 치핵이든 직장 탈출이든 혼자 끙끙대면서 나만 이런가. 아니, 우리 모두 항문 하나쯤 문제 있어. 빨리 치료할수록 엉덩이의 존엄을 지킬 수 있다. 넷. 항문은 너의 자존심이 아니다. 삶의 질이다. 질 누공으로 변까지 새는 30대 엄마. 우울증 와서 내 아이가 미워요. 그 정도로 멘탈도 무너지는 게 대장항문 질환의 실체다잉. 근데 수술 후 환자가 다시 웃고 아이와 행복해지는 모습. 이게 진짜 의료고 우리가 귀찮아도 병원 가야 하는 이유다잉. 다섯. 응급수술. 대장항문외과는 밤샘이 기본이요. 복통에 천공, 장 폐색, 맹장염까지. 엉덩이 폭발, 난장판이니까 아프면 바로 119 콜해. 여섯. 치료받아도 재발? 그건 네 생활습관이 계속 똥이니까 그렇지. 섬유질 안 먹지. 물 안 마시지. 매운 거 매일 퍼먹지. 앉아있는 시간 길지. 변기에 앉아 유튜브 20분이지. 그러니까 네 항문이 망가지는 거야. 대장항문 질환은 평생 관리형 질병이다잉. 일곱. 너만 그런 거 아니야. 말 못해서 그렇지 다 터지고 살아잉. 부끄러워서 병원 못 가요. 그게 진짜 부끄러운 거다. 숨기지도 참지도 마. 참다가는 진짜로 뒤탈 온다. 네 항문이 보내는 신호. 그거 무시하면 대장암 예약이여. 부끄러워 말고 병원 가라. 변비, 설사, 피, 변실금. 그거 그냥 넘기면 네 인생까지 똥 된다. DJ 빽쏘였어. 빠잉.